두 번째 최악의 습관은 마취는 위험하다라는 막연한 불안감 때문에 의학적인 근거가 전혀 없는 무마취 스케일링을 선택하는 겁니다. 애견샵이나 일부 병원에서 무마취 스케일링은 빠르고 저렴하다라고 홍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눈물로 호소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무마취 스케일링은 치료가 아니라 동물 학대입니다. 입냄새와 잇몸병을 일으키는 진짜 원흉은 눈에 보이는 누런 치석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잇몸 속에 치아와 치아 사이에 숨어있는 세균막과 치석인데요. 무마취 스케일링은 이 진짜 원인의 단 일 퍼센트도 제거하지 못합니다. 그저 겉에 붙은 큰 돌덩이 몇 개만 떼어내고요, 보호자님께 깨끗해졌다라는 위험한 착각을 심어줄 뿐이에요. 그 착각 때문에 우리 애는 괜찮겠지라고 안심하고 방치하는 사이 잇몸 속에서는 병이 계속 자라나서 결국에는 손 쓸 수 없는 상태로 병원에 오게